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저는 94년생으로 베이비 페이스와 여심을 자극하는 얼굴로 송강 씨를 빼놓을 수 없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이분이 넷플릭스 스위트홈 주연으로 캐스팅도 됐고 뭐 드라마 나빌레라 주인공, 뭐 알고 있지만 등 히트친 드라마의 주인공으로도 많이 활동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의 약간의 사심을 담아서 우리 송강 씨의 앞으로 활동이 궁금해서 가져와 봤는데 제가 사주를 불러드릴게요.
네. 네네.
94년 4월 23일생
94년 4월 23일생.
양력이고요. 이제 음력으로는 3월 13일입니다.
네. 네. 3월 13일. 나는 사실 이 송강 씨 작품을 본 거는 없는데요.
네. 네.
저는 이분을 몇 년 전에 그 예능 프로에서 봤어요. 미출이라고. 거기에 그 4차원적인 그게 너무 이게 내가 너무 확 온 것 같아.
아,
근데 일단은 이 송강 씨는요, 팔색조예요. 매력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
너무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어쩔 때는 이 사람이 이렇고, 그러니까 볼 때마다 새로운 사람, 볼 때마다 매력이 너무 많다 보니 보면 볼수록 매력 있고 새롭고 그러신 분, 그리고 엉뚱한 매력도 있기도 하고요.
음,
남들이 들어올 수 없는 절대적인 나만의 세계가 있어요. 이분도.
아,
나만의 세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4차원, 뭐 8차원, 16차원이라고 하는 그런 세계가 있습니다. 이분도. 고집도 엄청 세시고요. 아집도 있으세요. 고집을 넘어선 아집도 있으셔. 그러고
네.
겉으로는 이분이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 보이거든요.
네.
되게 좀 이렇게 자유분방할 것 같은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되게 깐깐해요, 이 사람.
깐깐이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냐. 난 되고 넌 안 돼.
네. 어? <laughs> 내로남불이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나는 좀 그래도 돼.
네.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에요. 난 그래도 되는데 내 옆에 내 여자, 뭐 내 여자친구 뭐 이런 분들은 그러면 안 되는 조금 그런 거 있어, 이분.
어,
되게 자기중심적인 성향도 크고요. 또 그 반면에는 이래서 이분이 되게 매력이 많은 게 쑥스러움도 되게 많이 타요. 나를 어디서 이렇게 드러내는 것도 되게 부끄러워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두 가지의 매력이 같이 공존하고 또 이 위아래도 공존하고, 그러니까 이게 8가지 뭐 10가지 너무 많아요. 이분은. 나 이분 지금 들어오는 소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해외에서도 지금 뭔가가 자꾸 들어오는 느낌이어서.
지금 스위트홈을 원래 찍었는데 그거 시즌2로 또 주인공이 됐거든요.
네. 네네. 아,
스위트홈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여가지고 아마 해외에 관련된 것도 선생님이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이게 지금, 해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만 이름이 번쩍번쩍 하는 게 아니라 해외, 물 건너서도 번쩍번쩍하고, 또 이 분은 군 이제 갔다 오셔야 되잖아요.
네.
군 갔다 오시게 되면 이분 역시도 물 건너서 활동하실 수도 있고 작품을 거기서 찍으실 수도 있고 어떠한 캐스팅이 되실 수도 있든가 아니면은 이쪽에서 또 뭔가 나가서 역량을 더 펼칠 수 있는 내 그 가지고 있는 재주를 하나 이렇게 또 발현하러 나가실 수 있는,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좋아요. 나는 올해 들어오는 게 무슨 조심하셔야 될 것. 문서에 탈이 조금은 날 수도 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계약이 될 수도 있고 뭔가 본인 이런 문서 이사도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문서에 대한 탈이 될 수도 있으니까 송강 씨는 어떤 문서를 잡게 되거나 어떠한 계약 체결 내지는 내가 뭔가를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종이에 내 이름 석자를 써야 될 때는 좀 면밀히 탈이 나지 않게 좀 세심하게 면밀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사?
그리고 또 한 가지, 스캔들. 스캔들 조심하세요.
스캔들이요?
네. 근데 이것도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그렇 카더라 통신이 또 뭐 없는 스캔들도 만든다고는 하지만 또 한편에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는 사람들이 더 지대하다 보니까 뭔가 이런 여자로 인한 구설, 스캔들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돼.
네.
이것만 조심하고 조금은 재정비하고 약간 그러지 않기 위해서 뭔가 주의를 하고 넘어가신다고 하면은 이분은 지금 물 건너서든 이 안에서든 정말 번쩍번쩍 하실 거예요.
음,
좋습니다. 근데 조심할 거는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좋긴 좋은 게 예정되어 있는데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